귀신이 뜨나?
아, 몰라. 진짜 무서워. 아, 근데 와, 근데 저기 진짜 다신 가기 싫어요, 진짜.
아, 근데요, 저희 진짜 아무 스태프들 분도 알고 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.
아니, 뭔지를 모른다니까. 우리는 아예 거기를 세팅을 안 했다니까.
아, 근데 진짜 스태프 아니에요?
아니야.
어, 나 못 가겠다. 나 절대 못 봐. 절대 못 바꾼다. 절대 못 바꾼다.
아, 그럼 도현이랑 또 바지 바꿔 입을까요? 갈아입을래? 갈아입을래?
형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데.
아, 난 당연히 바꿔 입고 싶지. 난 이제 민망하잖아. 저 그럼 그냥 가요.
안 되겠다. 가야겠다.
옷, 코디는 지금 옷 안 돼.
아, 저 그럼 그냥 갈게요. 아, 저 그럼 그냥 갈게요.
야, 그, 그러고 그냥 가.
아, 어쩔 수 없어요, 근데.
아니, 창피하잖아. 동현아.
어, 모르겠어요.
동현아.
아, 저 그냥 일단 그냥 갈게요.
야, 옷 그냥 그렇게 해. 야, 안 바꿔줄 거야? 도현아?